현태 루카스
가자, 지혁아.
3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1, 2번 매트 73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73번.
자, 지혁아, 하는 거 하자, 하는 거.
이동하시기 바랍니다.
네가 좋아하는 게임 하자, 그래. 오케이, 나이스. 위로 까올리자, 이제. 자, 왼다리 쭉 먹고. 오, 계속. 왼다리 쭉 당기고, 그렇지. 당겨, 당겨, 당겨. 반대로, 그렇지. 그렇지, 쭉쭉쭉. Nice, nice, nice. 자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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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그렇지. 좋아. 좋아, 지혁아. 4분 50초. 4분 50초. 지혁아, choke. 쭉쭉쭉쭉. 확실히 하자, 지혁아, 확실히. 팔꿈치 뒤로 빠져야 돼. 그렇지. 오케이. 와.
박경민 선수 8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주짓수 박경민 선수 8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